할렐루야. 오늘 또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날 한국에는 자칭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수십 명 있다고 해요. 가짜 예수들이죠. 이와 같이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에서 신앙생활하지만 정말 진짜로 예수 잘 믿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유사한 종교인들, 그러니까 교회를 나오긴 해도 그냥 종교인들, 예수 믿는 사람 비슷한 사람들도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진정으로 예수 잘 믿는, 하나님이 보실 때 알곡과 같은 진짜 신앙인들, 예수님의 제자들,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14장 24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그날 이스라엘 사람들은 허기에 지쳐 있었다. 사울이 군인들에게 내가 오늘 저녁에 적군에게 원수를 갚을 때까지 아무 것이라도 먹는 사람은 누구든지 저주를 받을 것이다 하고 맹세시켰기 때문에 군인들이 모두 아무것도 먹지 못하였다. 거기에 있던 모든 군인들이 숲으로 들어갔다. 들녘의 땅바닥에는 꿀이 있었다. 군인들이 숲에 이르러서 보니 벌집에서 꿀이 흘러나오고 있었다. 군인들은 맹세한 것이 두려웠기 때문에 아무도 그것을 손가락으로 찍어다 입을 대지 않았다. 그러나 요나단은 자기의 아버지가 군인들에게 그렇게 맹세를 시킬 때에 듣지 못하였으므로 손에 들고 있던 막대기를 내밀어 그 끝으로 벌집에 든 꿀을 찍어서 빨아먹었다. 그러자 그는 눈이 번쩍 뜨이고 생기가 넘쳤다. 그때 군인들 가운데 어떤 사람이 나서서 그에게 알려주었다. 임금님이 누구든지 오늘 무엇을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하시면서 모든 군인들에게 철저히 금식하도록 맹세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군인들이 이렇게 지쳐 있습니다. 그러자 요나단이 탄식하였다. 나의 아버지께서 이 나라를 어렵게 만드셨구나. 생각하여 보아라. 이 꿀을 조금 찍어서 맛만 보았는데도 눈이 번쩍 뜨이고 생기가 넘치는데 오늘 우리 군인들의 적에게서 빼앗은 것을 먹고 싶은 대로 먹었더라면 얼마나 더 좋았겠느냐. 그랬더라면 블레셋 사람을 더 많이 죽이지 않았겠느냐.
이스라엘 군인들은 바로 그날 믹마스에서 아얄론까지 쫓아가며 블레셋 사람들을 쳐 죽였으므로 몹시 지쳐 있었다. 그래서 군인들은 약탈하여 온 것에 달려들어 그 가운데에서 양과 소와 송아지를 마구 끌어다가 땅바닥에서 잡고 피째로 고기를 먹었다. 사람들이 이 사실을 사울에게 알렸다. 보십시오. 백성들이 피째로 고기를 먹어 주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사울이 말하였다. 당신들은 하나님을 배신하였소. 큰 돌 하나를 여기 나 있는 곳으로 굴려오시오. 사울이 또 지시하였다. 당신들은 백성에게 두루 다니며 알리십시오. 이제부터는 누구든지 소나 양을 내게로 끌고 와서 이 돌 위에서 잡아먹도록 하고 고기를 피째 먹어서 주님께 범죄하지 않도록 하라고 이르시오. 그날 밤에 백성들은 제각기 자기들이 차지한 소를 끌어다가 거기에서 잡았다. 그리하여 사울이 주님께 제단을 하나 쌓았는데 그것이 그가 주님께 쌓은 첫 제단이다. 아멘. 우리는 지금 사울 왕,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불신앙적인 모습, 계속 하나님 앞에서 실수하고 넘어지고 신앙적이지 못한 모습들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전쟁이 급하자 하나님의 궤를 가져오라고 그랬다가 좀 전쟁이 유리해지니까 가져오지 말라 그랬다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궤를 가져오라 할 때는 하나님을 좀 믿는 것 같아요. 그러나 유리하게 되니까 하나님 없이도 자기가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고 또 가져오지 말라고 우왕좌왕하는 거예요. 신앙이 있다가 신앙이 없다가, 신앙생활 비슷하게 하다가 그것도 못하다가 뭐 하는 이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어려울 때는 하나님을 부르고 유리할 때는 자기가 멋대로 행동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무엘상 23장 2절 말씀에 보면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이렇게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 왕은 전쟁을 할 때 일일이 물었어요. 올라가리까 올라가지 말까요? 이렇게 하나님께 일일이 묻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순종했습니다. 전쟁이 급박한 상황 속에서 일일이 하나님께 물었어요. 그러나 여기 사울은 전혀 하나님께 묻지 아니하고 제멋대로 전쟁을 하다가 패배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상황대로 믿음이 있다가 없다가 해서는 안 됩니다.
잡다한 사건, 변하는 환경, 뭐 이런 것에서 우왕좌왕하는 사람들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 손 안에 있다는 것을 확실히 믿고 요지부동 오직 하나님만 바라볼 일입니다. 모든 것, 내 생명도 하나님 손 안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손을 펴주시면 우리가 복을 받을 것이고, 하나님이 주시면 우리가 아무리 수고해도 아무것도 얻을 수 없는 허사가 되고 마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환경에 지배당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지배당하는 사람, 환경으로 충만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충만한 사람, 말씀으로 충만한 사람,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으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충만이라고 하는 건 지배당한다. 성령 충만 그러면 성령에 이끌려 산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환경에 이끌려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오직 말씀이 이끄시는 대로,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보면 사울왕은 결국 이런 신앙은 결국에 가서 여러 가지 잘못된 신앙으로 가게 되고, 결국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보고 싶은 것만 본다고 하는 말처럼 사울은 신앙생활을 하는데 하나님 중심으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중심으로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자기가 믿고 싶은 것만 믿고 자기가 믿고 싶은 대로 믿는 사람, 바로 이런 사람이 되어 가고 맙니다. 이것을 저는 자기 신앙, 그러니까 자기의 그 하나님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하나님을 자기가 만드는 거예요. 성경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을 믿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을 믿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혹시라도 우리도 내가 바라는 대로, 내가 믿고 싶은 대로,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가 아니라 내가 믿고 싶은 대로 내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울은 그러므로 실수를 저지르게 됩니다. 14장 24절 말씀에 보면 그날 이스라엘 사람들은 허기에 지쳐 있었다. 사울이 군인들에게 내가 오늘 저녁에 적군에게 원수까지 갚을 때까지 아무것이라도 먹는 사람은 누구든지 저주를 받을 것이다 하고 맹세시켰기 때문에 군인들이 모두 아무것도 먹지 못했다 그랬어요.
자, 군인들은 먹어야 전투를 하는데요. 사울이 갑자기 내가 이 원수 다 갚을 때까지는 아무도 먹지 말아라. 먹는 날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웬 뜬금없는 금식입니까? 뭐 금식하며 기도하자라든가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주님의 뜻을 기다리다든가 뭐 이런 게 아니라 무조건 내가 이 원수 다 갚을 때까지 아무도 먹지 말아라. 이건 마치 믿음이 좋은 모습처럼 흉내를 내고 있습니다. 전혀 이 금식은 하나님과는 상관없는 금식이에요. 자기 왼수 갚으려고 자기의 신앙적인 모습을 끌어오는 거예요. 이용했다 할 수 있겠습니다. 마치 내가 금식을 하면 하나님이 도와줄 거다. 내가 이런 신앙적 행동을 하면 하나님이 도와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이 끼어들 틈이 없어요. 그 사울왕 자신의 뜻이지 하나님의 뜻이 아니란 말이에요. 오늘날 교회에도 이런 신앙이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신앙생활을 하기는 해요. 그러나 하나님과 상관없는 신앙생활을 한다는 말입니다. 단지 종교적인 유희를 즐기고 있을 뿐이에요. 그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없어요. 하나님과 상관없는 신앙생활 해요. 하나님과 상관없는 기도를 해요. 하나님과 상관없는 그런 예배를 드려요. 이게 지금 사울왕이 금식하는 웬 뜬금없는 금식입니까? 그냥 단순히 그냥 밥만 굶는 거예요. 이걸 또 군인들에게 강요를 하고 있습니다. 참 남들 보기에는 야, 금식까지 한다. 믿음 좋게 보이죠? 다른 사람 보기에는 굉장히 보수적이고 거룩한 것 같아요. 들여다보면 아무런 내용이 없어요. 아무런 믿음이 없어요. 흉내만 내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제도 말씀드린 대로 신앙인의 불신앙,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름은 있으나 하나님이 없는 사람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사울왕은 지금 믿음이 있는 것 같은데 자기가 믿고 싶은 것, 자기가 믿고 싶은 대로 자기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자기 종교, 유사 기독교를 만들어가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제가 유사 기독교라고 말씀드렸어요. 오늘날 교회 안에도 예수를 믿긴 한데 진정으로 예수님을 믿는 게 아니라 유사한 기독교를 믿고 있어요. 그 유사하다는 건 자기가 믿고 싶은 방식과 형식으로 모양만 흉내내고 있는 유사 기독교인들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여러분들이 주장하고 있는 신앙생활은 이런 것이고 교회는 이래야 되고 이런 모습으로 해야 되고 이런 가치관이 돼야 되고 하는 이 모든 이야기들이 정말 하나님의 뜻입니까?
그럴듯이 또 하나님의 말씀은 인용을 하죠. 성경 어디 좀 안다고 뭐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서 주장을 하고 자기식으로 해석을 하는데 정말 그것이 하나님과 관계가 있습니까? 자기의 경험이나 자기의 가치관을 주장하면서 하나님 말씀보다 전통을 또 주장하면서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런 실수를 저지르는 사람은 아주 보수적인 사람이 이럴 때가 종종 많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보수적인 것 같고 잘 믿는 것 같지만 하나님과는 상관이 없어요. 유사 기독교를 믿고 있는 거지요. 자기가 만들어낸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 종교에 빠져서 유희를 즐기고 있을 뿐입니다. 특별히 이런 사람들 때문에 오히려 주변 사람들이 고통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금식하려면 자기나 할 일이지 왜 군인들까지 다 금식하게 만들어서 기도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무슨 모양이냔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저 금식하는 군인들만 고통을 당하게 되고, 여러분 결국 자기 아들 요나단이 죽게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군인들이 뭘 먹어야 힘을 나는데 힘이 하나도 없는데 그 요나단은 자기 아버지가 그런 맹세까지 하면서 뭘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그 맹세까지 하면서 그런 줄은 모르고 요나단이 이제 지나가다 보니까 이게 꿀이 흐르고 있단 말이에요. 벌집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지팡이에다가 그걸 찍어 먹게 됨으로 말미암아서 자기 아버지 주장대로 하면 요나단은 지금 저주를 받을 처지가 됩니다. 이 사울 왕의 엉뚱한 이 종교를 끌어다가 마치 자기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금식 때문에 군인들도 힘들고 아들 요나단까지 죽게 생겼다는 말씀입니다. 어리석은 사울 왕의 이런 모습은 많은 사람을 고통을 낳게 되고 이제는 죄까지 짓게 만듭니다. 32절. 그래서 군인들은 약탈하여 온 것에 달려들어 그 가운데에서 양과 소와 송아지를 마구 끌어다가 땅바닥에서 잡고 핏째로 고기를 먹었다 그랬어요. 율법에 의하면 하나님께서는 이 피가 생명으로 여기시기 때문에 짐승을 잡아 먹긴 해도 피째 먹으면 생명을 먹은 것 같다 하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피째 먹으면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는 것과 같은데 군인들이 너무 배고프다 보니까 정신없이 그냥 짐승을 잡아 바로 그냥 죽여서 그냥 뭐 피를 빼지도 않고 바로 먹었다는 말씀입니다. 한 사람의 불신앙, 한 사람의 유사한 그런 신앙적 모습, 거짓된 가증스러운 모습 때문에 여러 사람이 고통을 당해요.
그제서야 사울 왕이 이 소식을 듣고 정신이 번쩍 나서 사실은 자기 불신앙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군인들에게 이 불신앙이라고 다른 사람을 욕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33절, 사람들이 이 사실을 사울에게 알렸다. 보십시오. 백성들이 핏째로 고기를 먹어 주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사울이 말하였다. 당신들은 하나님을 배신하였소. 큰 돌을 하나 여기 나 있는 곳으로 굴려오시오. 사울이 또 지시하였다. 당신들은 백성에게 두루 다니며 알리십시오. 이제부터는 누구든지 소나 양을 내게로 끌고 와서 이 돌 위에 잡아서 먹도록 하고 고기를 핏째 먹어서 주님께 범죄하지 않도록 하라고 이르시오. 그날 밤 백성들은 제각기 자기들이 차지한 소를 끌어다가 거기에서 잡았다. 그리하여 사울이 주님께 제단을 하나 쌓았는데 그것이 그가 주님께 쌓은 첫 제단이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백성들에게 큰 돌 하나 놓고 피째 먹지 말고 이 돌 위에 잡아가지고 먹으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하나님께 범죄했노라고. 이 범죄의 원인이 사실은 자기 자신에게 있는데 다른 사람이 잘못했다고 자꾸 삿대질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여기 35장 말미에 이게 사울이 제단을 쌓긴 했는데 이게 첫 하나님께 드리는 제단이었다는 거예요. 첫 번째. 앞에 있는 모든 신앙적 비슷한 행동은 뭡니까? 금식을 선포하고 무슨 뭐 하나님에게를 가져오라고 그랬다가 말하라 그랬다가 하고 그 야단을 하면서 우왕좌왕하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기껏 이제서야 하나님께 첫 번째 드리는 제단이 되었더라 하는 거예요. 믿음이 있는 척, 거룩한 척, 잘 믿는 척 온갖 흉내는 다 냈는데 그 알맹이는 전혀 없는 겁니다. 온갖 흉내를 내면서 자신과 같지 않으면 저주를 받으라고 그 야단 다 했는데 정작 자기 속에는 알맹이가 전혀 없어요. 하나님을 향한 진짜 믿음이 없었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주변에도 이런 사람들이 참 많아요. 특별히 보수적인 신앙을 가진 사람들일수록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이 거룩한 척 했는데 알맹이가 없으니까 회칠한 무덤 같다 그랬어요. 이스라엘 나라를 가보면 이 무덤이 다 하얀색을 다 칠해놨어요. 밖으로 오게 험한 무덤의 모습을 좀 예쁘게 꾸미느라고 회를 다 칠해놨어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지요. 그러니까 예쁘게 칠해놨어요. 겉은 예쁜데 안에는 썩은 송장 냄새가 나는 거예요. 많은 크리스찬들이 겉모습은 거룩한 척해요. 잘 믿는 것 같아요. 아주 보수적으로 거룩해요. 속은 썩은 냄새가 나는 거예요. 송장 냄새가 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거룩한 척 했는데 막상 그 안에는 신앙이 없더라 하는 거예요. 그런데 나와 같지 않으면 다 지옥 갈 사람처럼 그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마치 자기와 같은 생각을 갖지 않은 사람은 다 빨갱이, 다 공산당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이들의 신앙이나 철학은 초딩 수준이에요. 저 애만도 못한 생각입니다. 이런 생각을 갖는 건 말입니다. 자신들의 교단의 신학을 내세우고 종의 헌법을 내세우고 교회의 정관을 내세우고 신앙의 전통을 내세우고 만약 여기에 부합되지 않으면 다 믿음 없는 사람, 다 지옥 갈 사람. 그러니까 이거 다 여러분 자기들이 만들어낸 신학, 자기들이 만들어낸 헌법, 법을 가지고 이와 부합하지 않으면 다 지옥 갈 사람들이다 했는데 이거 다 사람이 만들어낸 거 아닙니까? 이건 다 성경에 있는 말이 아니라 성경을 인용을 했는데 인용을 해서 자기들이 만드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의 말씀도 아니고 율법도 아니고 그런 거예요. 근데 여기에 어기면 다 지옥 갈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여러분 어떤 법을 부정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규칙도 있어야 되고 규범도 있어야 되고 다 필요한 것들이에요. 신학도 있어야 되죠. 그러나 여러분, 신학은 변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은 영원히 변치 않지만 이것을 해석하는 사람의 신학은 우리가 만들어낸 것이기 때문에 시대에 따라서 신학은 변모해 가야 한다. 적용점이 다르기 때문에 변모해 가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것은 신학은 율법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근데 보수적인 사람들일수록 이것을 율법화합니다. 여러분, 바리새인들이 대표적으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야단한 이유가 뭡니까? 아주 거룩을 내세우고 율법을 내세우는데 남들은 이걸 강요를 하는데 자기들은 하나도 지키지 않는다는 거예요. 속에는 썩은 송장 냄새가 난다는 말씀입니다. 제 경험상 다 그런 건 아니에요. 경험상 보수적으로 이야기한 사람 치고 그 속에 썩은 냄새가 나는 사람들이 많아요. 거룩한 척하고 자기를 방어해요. 굉장하게 잘 믿는 척. 속은 썩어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여러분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신앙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가 믿기는 하는데 하나님과 상관없는 신앙, 내가 기도를 하고 봉사를 하고 헌신을 하고 그런데 하나님과는 전혀 금식을 했는데 하나님과 상관이 없어요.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이것은 종교적 유희만을 즐겼을 뿐 하나님은 나는 너를 모른다 하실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내 종교적인 유희에 따르지 않는 사람 다 아주 거룩하지 못하고 올바로 신앙생활하지 못하는 다 그런 사람들이라고 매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사울 왕의 그 종교적 유희 때문에 수많은 사람이 어려움을 겪고 자식은 죽게 생겼고 그리고 수많은 군인들이 범죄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에 빠뜨리고 하고 말았던 것이에요. 오늘 또 우리의 신앙을 되돌아보면서 혹시라도 내가 믿고 싶은 것, 내가 그저 신앙하고 싶은 것만 믿는 유사한 기독교를 믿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교회를 다니는데 내가 종교적 유희만을 즐겼을 뿐 하나님과는 상관없는 예배, 하나님과는 상관없는 기도 헌신, 찬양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이 내가 너를 모른다, 토하고 싶다 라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진정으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으로 주님의 진정한 그러한 자녀가 되셔서 바른 신앙으로 살아가는, 살아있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신앙생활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행여나 이것이 하나님 앞에 종교인으로서 살아가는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되돌아봅니다. 하나님과는 상관없는 종교적 유희를 즐기고 있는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저희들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진정으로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믿음 생활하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어린 아이와 같이 순수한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종교인으로 살아서는 안 돼요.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야 하지요. 종교적 유희를 즐기는 사람들이 아니라 진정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내 자신이 살아있는 산 제물이 되는 그러한 예배를 드리고 신앙생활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